문재인 정부의 국정기획자문위원회가 통신비 절감 대책을 내놨습니다.
통신비 할인율을 25%로 높이기로 했는데요. 하지만 핵심이었던 기본료 폐지는 이번에 빠졌습니다. 장아영 기자입니다.
새 정부가 선택약정 요금 할인율을 기존 20%에서 25%로 높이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한 달에 2,000원에서 최대 10,000원까지 통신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또 어르신과 저소득층에는 한 달 통신비 11,000원을 추가로 감면합니다. 이번 발표에는 빠졌지만 기본요금 11,000원을 폐지하겠다는 대통령 공약은 사회적 기구를 만들어 계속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미 공정거래위원회가 통신비 구조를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기본료 폐지를 계속 추진할 것입니다. 이걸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이미 통신시장 구조를 정상화하기 위한 용역을 시행 중입니다. 기본료 폐지에 여력이 있다고 저희는 판단합니다만, 기본료 폐지의 여력을 구체적으로 자료로 확인한다면.
이와 함께 LTE 사용자를 대상으로 월 2만 원의 음성 200분과 데이터 1기가를 제공하는 보편 요금제도 도입됩니다. 지금까지 요금 차이는 3배지만 데이터 제공량은 100배 이상 차이가 났던 걸 크게 완화했습니다. 공공 와이파이를 버스에 5만 대, 전국 학교에 15만 대 설치해 무료 데이터를 쓸 수 있도록 국가 재정도 투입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국내와 해외 단말기 출고가를 비교 공시하고 지원금 상한제도 폐지합니다. 국정위는 이미 통신사의 소송과 풍선 효과에 대한 우려도 검토했다고 자신했습니다.
심사 과점 지금 이제 상태잖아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충분하게 이익들을 누려왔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할인율 상향 조정해서 감소하는 이익만큼 다른 부분에서 어떻게 막 꼼수로 이렇게 보충하기 위한 조치들을 취하게 되면 아마 국민들께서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새 정부는 임기 말까지 전 국민이 부담 없이 이동통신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목표도 밝혔습니다. 앞으로 사회적 기구를 통해 단말기 완전 자급제와 같은 근본적인 문제 해결 방안도 논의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YTN 장아영입니다.